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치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치마라는 명칭은 공식적으로 이렇게 정해진 거는 아니고요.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한테 공통으로 이렇게 통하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치마라는 거는 뭐냐면 일조량이 부족해서 잎이 아래로 처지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일조량이 4시간 이하에서 키우는 분들 가정에서 많이 보여지는데요. 특히 창 같은 경우는 그늘에서도 잘 자라지만 일조량이 부족하면 100% 앞 잎이 이렇게 뒤집어진다 그러죠. 뒤집어지면서 성장을 합니다. 그게 뒤집어진 잎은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했고 정답은 다시 돌아올 수 없다. 그러나 새로 나온 잎을 정상적으로 올리는 방법은 꾸준하게 일조량이 4시간 이상인 곳에서 키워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4시간 이하의 환경에서 키우신다 그러면 일조량이 좋은 곳과 같은 물주기를 했을 경우 더 잎이 아래로 처지는 치마를 입는 현상이 더 벌어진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 처진 잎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처진 잎 같은 경우는 가위로 반을 자릅니다. 반을 자르면 자연스럽게 이제 말라가면서 하엽이 지게 되는데요. 풍성한 잎장이 있었을 경우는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 잎장이 없을 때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잘라 놓으면 좀 볼품없는 다육이가 되기 때문에 밉더라도 그냥 지켜봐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두들레아를 잘 보시면 파키피덤이 지금 잎이 아래로 이렇게 쳐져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수입 들어오면서 배에서 몇 달을 지나면서 이렇게 일조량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현상들입니다. 이렇게 된 아이들로 구입을 한 분들은 잎이 이게 돌아오기까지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파키피덤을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밑에 이렇게 쳐졌던 잎들은 서서히 말라가게 내버려 둬야 됩니다. 내버려 둬야지만 새로운 잎이 자연스럽게 나는 거고요. 이걸 인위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돌 같은 걸로 받쳐서 들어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이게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치마를 입은 다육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잎이 가지런하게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은 만들 수 있습니다. 4시간 이상 햇살을 꼭 보여주고요. 그 이하로 이제 떨어졌을 경우 물을 성장기라 그래도 물을 다른 일조량이 좋은 그런 환경에서 키우는 것과 같이 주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주고요. 성장할 때도 대략 한 3주, 3.5주 정도 지나서 물을 주되 너무 과하게만 주지 않는다 그러면 치마를 입는 것을 조금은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흙 성분에 상토 성분이 많았을 경우도 이 치마를 입는 이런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토 성분보다는 펄라이트나 이렇게 통기성이 좋은 재료, 마사, 퓨리라이트 이런 소재의 이 재료를 많이 써서 배습이 좋게 만든다 그러면 그나마 치마를 덜 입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